מזמור לדוד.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בנאות דשא ירביצני, על מי מנוחות ינהלני. נפשי ישובב ינחני, במעגלי צדק למען שמו. גם כי אלך בגיא צלמוות, לא אירא רע כי אתה עמדי. שבטך ומשענתך המה ינחמוני. תערוך לפני שולחן נגד צוררי, דשנת בשמן ראשי, כוסי רוויה. אך טוב וחסד ירדפוני כל ימי חיי. ושבתי בבית אדוני לאורך ימים.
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 15번째 여호와 라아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길 원합니다. 이 말씀은 1편과 2편으로 나눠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편 23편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절에 나의 목자, 시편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하나님의 백성을 양떼로 비유합니다. 유대 광야의 험한 자연 환경과 목자와 양떼가 외따로 떨어져서 함께 보내는 긴 고독의 시간 동안에 목자와 양은 너무나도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며 믿음과 신뢰와 애정을 가지고 모든 길과 모든 시간을 동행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23편 1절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은 목자의 음성과 지시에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따라가는 양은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시마다 때마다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의 말씀입니다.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게 하시는 여호와 라아 하나님. 2절에 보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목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것은 양의 양식이 되며 번성케 되고 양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2절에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안식할 수 있는 안식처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잔잔하게 흐르는 강과 시냇물, 그리고 우물과 호수 주변처럼 지극히 깊고 평안함이 있는 곳에 거하게 된다면 참된 쉼을 얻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인한 목자의 다정하고 세미한 음성을 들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꼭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야 이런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행을 하시거나 기도원에 가셔도 좋겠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 목자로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려면 주님과 함께하는 혼자만의 시간을 구별하시면 됩니다. 혼자만의 시간의 골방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혼자 기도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 추천해드리기는 교회에서 십자가를 보며 잔잔한 쉴 만한 물가로에서 누리는 것과 같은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여러분은 가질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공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시간과 주일이 아니라도 안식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과의 세밀한 그리고 친밀한 관계가 필요할 땐 언제든 아무도 없는 성전에 방문해서 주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목자 되시는 주님으로 인한 행복한 평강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참된 안식이 있고 생명수가 흐르는 곳, 목자가 되시는 여호와 라께서 계십니다. 그곳에 조용히 나아가십시오. 때로는 뜨겁게 부르짖고 많은 사람들과 예배 드릴 때가 있지만 또 다른 풍성한 맛이 홀로 조용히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맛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달콤함이고 따뜻함입니다. 이러한 공급함과 쉼을 받으면 주와 함께 또다시 행진하며 삶의 전쟁터에서 다시 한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3절에 영혼, 네페시와 소생시키시고의 슈브를 나타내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네페시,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음은 슈, 소생시키고를 살펴봅니다. 시편 19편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 라아 하나님을 항상 모시면 율법을 완성케 하신 여호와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십자가와 부활의 증거로 인해서 우둔한 자라 할지라도 지혜롭게 되며 주님으로 인해 요동치 않게 됩니다. 양은 목자의 말씀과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두려워하던 마음과 그 영혼이 목자로 인해 놀라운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양을 돌봐주시는 목자로 인해 영혼이 소생케 되며 항상 즐겁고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목자가 있으면 양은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또한 육체도 안전히 거하게 됩니다. 우리로 죽지 않고 생명의 길, 소망에 달려갈 길을 보여주시는 목자이시기 때문에 여호와 라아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언제나 기쁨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이 되어집니다. 3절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 라아 하나님은 선한 목자라고 하는 이름, 그 성품을 가지고 행하십니다. 선한 목자에게 속한 양은 목자의 음성과 인도하심만 따르면 양은 완벽한 도우심과 돌보심을 받게 됩니다. 그 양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여러분은 오늘 선포되는 여호와 라아 선한 목자의 이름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십시오. 은혜는 값없이 받는 선물입니다. 또한 긍휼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긍휼은 징계와 공격을 받아야 마땅하는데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은혜와 긍휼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라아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큰 소리로 고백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31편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소리내서 읽어보시겠습니까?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아멘, 아멘. 3절 의의 길. 여러분, 의의 길의 반대는 어떤 말일까요? 불의한 길입니까? 본문에서 의의 길은 불의한 길이 아니라 옳은 길, 바른 길로 이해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이스라엘에는 건기 때 물이 없는 강을 와디라고 하고 그 와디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와디, 공급받지 못하는 목마른 길을 걸어갈 때 바른 길을 알지 못하면 시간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받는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놓으신 의로우신 여호와 라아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정말 쉽지 않고 목마르며 갈 바를 알 수 없는 어려운 길을 방황할 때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은 이 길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앞서 인도하십니다. 그것은 소원의 땅을 향해 가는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주님을 믿으십시오. 선한 목자를 믿으십시오. 여호와 라아 하나님만을 믿으시고 따라가십시오. 4절에 사망의 음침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그림자를 셀, 그리고 죽음을 마웨트라고 합니다. 이 두 단어가 합해서 첼마웨트라고 합니다. 사망의 그림자라고 하죠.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두렵게 엄습해오는 상황과 상태라 할지라도 4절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임재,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 라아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확인해도 충분히 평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주님 계신 곳에 있는지 확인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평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지 확인하는 것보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내 현주소를 확인하는 것이 더 올바릅니다. 주님을 찾고 찾아야 하며 주님 계신 곳에 항상 따르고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저는 이 말씀을 사랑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라아 하나님은 예수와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양을 구원하시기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그렇게 됩니다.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야 하고 사망의 그림자가 다가온다고 해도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나를 위해 싸워주시는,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4절 막대기. 막대기는 히브리어로 셰베트라고 합니다. 사무엘하 23장 21절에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저가 막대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막대기는 무기로 사용됩니다. 시편 23편에서 말씀하시는 이 막대기는 떼를 지어 양들에게 몰려드는 굶주린 짐승들을 격퇴하는 무기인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지키시고 또한 공격하시는 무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또 4절의 지팡이 미샤넷, 이 말은 병약한 분들이나 연로하신 분들께서 의지하시는 지팡이, 그리고 먼 길을 걸어가야 하는 여행자가 그 몸을 의지하는 미샤넷 지팡이입니다. 양에게 목자는 무한한 의지의 대상이 되어집니다. 스가랴서 8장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지아비와 늙은 지어미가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 많음으로 각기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의지할 힘이 없는 이들이 여호와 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다시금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4절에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안위하시는 그것들이다 라고 하는 번역의 의미인데요. 여기서 이 문장을 보면 그것들은 지팡이와 막대기를 뜻합니다. 여호와 라아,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양에게 역사하시는 상징이 바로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목자는 언제라도 양을 원수로부터 막대기로 지켜주시고 어떤 길에서도 의지하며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5절에 내 원수에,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양인 우리에게 해를 가하려고 하는 원수들의 그 모든 궤계와 음모는 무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큰 사람 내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팡이와 막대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양을 사자와 곰의 공격으로부터 그들이 죽이려고 할 때면 그 사자와 곰을 공격하고 죽이고 양을 사자의 그리고 곰의 입으로부터 구해내었었습니다. 이러한 목자의 모습을 보는 양들은 목자의 음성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따르고 목자는 항상 깨어서 그 양들을 지키게 됩니다. 5절에 상을 베푸시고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은 양들을 위해서 풍성한 식탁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드문드문 뿔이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아니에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5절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목자 되시는 하나님은 그 자비를 흘러 넘치도록 채우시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그와 같은 복 가운데 물질적인 복도 넘치도록 누렸습니다. 때로는 넘치는 물질의 복이 고통스러운 시간과 경험을 가지게도 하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넘치도록 풍성함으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갔습니다. 6절에 인자하심으로 다윗은 영적인 복, 육신적인 복, 물질적인 복으로 왕과 제사장의 생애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영원히 살았고 또한 살 것이다라고 선포합니다. 6절에 여호와의 집, 다윗은 자신이 영원히 여호와 라아 선한 목자의 집에 자신이 머물 것이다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선한 목자 되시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할 것을 스스로 확신하고 믿어야 살 길을 찾은, 살 곳을 찾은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렇게 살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시편 15편 1절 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이렇게 사는 자가 주의 장막에 거하며 거룩하신 주님의 산에 거한다라고 다윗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이 다윗의 고백이고 또한 하나님을 향한 예배인 것입니다. 읽겠습니다. 시편 15편 2절에서 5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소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고백하고는 간구하는 기도를 또한 드립니다. 시편 27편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아멘. 끝으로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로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옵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길로 나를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인하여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의 땅에 있으며 여호와의 은혜 볼 것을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시편 23편 6절에 영원히 forever and ever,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호와 라아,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목자 되시는 영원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그 목자 되신 하나님은 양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하게 주시고 영원히 함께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생에서의 교제를 넘어 장차 올 영원한 세상에서 생명을 아낌없이 주시는 사랑하는 목자와 영원한 교제를 나누며 사랑하며 경배하며 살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시편 23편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권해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다시 한번 성경 말씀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 말씀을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 혼자 예배드리는 그 고요한 시간에 이 성경 말씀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말씀을 의지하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의 여호와 라아 목자 되신, 선한 목자 되신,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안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